아직도 세상에는 백스윙의 각도나 모양에 집착하는 컨텐츠가 많습니다. 8, 90년대부터 시작된 비디오 촬영을 통한 스윙 분석이 여전히 이런 집착을 부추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골프 스윙의 최신 트렌드는 흐름입니다. 이는 사실 가장 오래된 진리이기도 합니다. 템포가 맞지 않으면 리듬이 깨지고 리듬이 깨지면 흐름이 아닌 정지된 동작에 불과합니다. 스윙은 정지된 동작이 아닙니다. 이제 스윙을 할 때 클럽이 자연스럽게 중력에 의해서 당겨질 때를 기다리면서 타이밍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리듬이 좋아지면 임팩트 시에 에너지가 최적화되어서 더 먼 거리와